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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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지금 스위스 베른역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면요, 여러분들이 호텔에서 나와서 하루 일정 시작하실 시간이잖아요. 제가 오늘 베른 당일치기 여행 일정 아주 촘촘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그럼 함께 가보시죠. 어, 일단은 지금 이제 베른역에서 제일 가깝게 갈 수 있는 갈 만한 곳들 몇 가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단순히 도보로 도보로 한 뭐 십 분 이내에서 어, 그 시내니까 다 갈 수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먼저 처음 가볼 곳은 분데스하우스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뭐랄까 국회의사당, 국회의사당 이런 느낌입니다. 건축물 자체가 굉장히 멋있고요. 앞에 뭐 분수대도 있고, 그리고 거기 이제 뒤편에서 전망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데가 있는데 어, 그게 진짜 아주 예술입니다. 네, 이제 이 건물이 분데스하우스라는 건물인데요. 일단은 이쁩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또 다를 수 있는데 이게 멀리서 보면 또 아름다운 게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앞에 광장인데 이게 상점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꽤 다양한 거 팔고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전망을 보러 가는 길입니다. 와, 벌써부터 되게 이뻐 보이죠? 이야, 진짜 대박이죠? 그러면은 이제, 어, 또 여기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그 대성당, 베른 대성당이 하나 있거든요. 굉장히 높은, 어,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보이죠 벌써? 저 뾰족한 거? 저기가 이제 대성당입니다. 제가 요즘에는 이제 쇼츠를 막 올리고 올리다가 이렇게 막 반응들을 보고 있는데 댓글들이 막 이렇게 달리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댓글을 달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셀프 질문하고 셀프 대답해보는 거 한번, 어차피 가는 동안 시간 걸리니까 그거 보면은 이런 댓글이 있으면 좋겠네요. 어, 도대체 스위스에 왜 그렇게 오래 계시나요? 제가 지금 작년부터, 작년, 재작년? 재작년부터 이제 스위스를 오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벌써 이제 다여섯 번째 왔습니다. 스위스가 물가도 사실 엄청 비싸고, 어, 이게 여기서 뭐 한 일 개월을 있는다? 그냥? 이게 엄청 어려운 거잖아요. 근데 도대체 어떻게 할 수 있었냐? 바로, 아, 스위스 여자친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laughs> 여러분, 어, 여자친구를 사귀세요. 어쩌다 보니까 이제 스위스 여자친구를 만나게 되어가지고 한번 만날 때마다, 어, 이, 삼 주씩 여기 여자친구랑 같이 있으면서, 어, 그러고 있습니다. 자, 벌써 말하다 보니까 이 대성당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어, 인증샷 한번 이렇게 남겨주시고, 어, 마침 운 좋게 딱 그 문을 열었네요. 그래가지고 안에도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당 안에는 촬영이 안 돼가지고 아쉽게 못 찍었는데요. 들어가면은 기념품 파는 데 있고 전망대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높게 저기 끝까지 있는데 성인 육 프랑, 뭐 단체로 그룹으로 오면은 뭐 사 프랑, 올라가실 분들은 올라가셔도 됩니다만은 이제 사실 이 베른에서 전망을 둘러볼 수 있는 데가 몇 군데가 꽤 있어요. 아, 좀 이따 갈 거기 때문에 가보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Breakfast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가 어저께부터 이렇게 지나가면서 봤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오직 현지인만, 딱 현지인들이 이렇게 줄 서 있는 그런 맛집들이 있잖아요. 아, 여기는 무조건 맛집이다 해가지고 지금 줄 서 봐 있습니다. Hello. Uh, I wanna eat breakfast. What is a sandwich? 오, 방금 여기서 주문을 마치고 나왔는데 제가 주문하는 동안 또 이렇게 한 무더기 사람들이 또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도저히 먹을 자리는 없어가지고 테이크아웃을 하기로 했습니다. 샌드위치 하나랑 그 아메리카노 커피 하나 시켰었는데 어, 십사 프랑 이렇게 정도 나왔고요. 얼마나 맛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포장된 거 받아왔는데 한번 먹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고로 이 커피는 뚜껑을 열어서 아, 마셔야 돼요. 음, 오, 진하고 좋습니다. 커피. 아메리카노예요. 음. <laughs> 귀여워. 어, 이게 그 뭐랄까 아보카도가 들어간 이제 토스트입니다. 직원분에게 이제 추천을 받아가지고 산 건데 이렇게 커피랑 같이 해가지고 십사 프랑 정도 나왔습니다. 빵 일단 부드럽고 이게 이렇게 아보카도가 이렇게 발라져 있고 소스랑 뭐 이렇게 샐러드랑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비건식인 것 같죠? 이 레몬, 라임 이렇게 뿌려 먹는 건가? 이렇게 샐러드랑 해가지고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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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카페, 여기 성당 주변에 있는 거거든요. 여기 성당 오셨으면은 아침에 어, 꼭 한번 가보세요. 진짜 강추드립니다. 진짜 뜻하지 않게 딱 만난 뭔가 대단한 뭔가 행운? 그런 것 같아서 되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어, 이제 다음으로 가볼 데가 이제 치트글로게, 어, 이제 많이 유, 베른에서 유명한 이제 시계탑인데요. 정각 이렇게 오 분 전부터 막 이렇게 막 인형들 돌아다니고 막 종치고 막 이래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딱 시간이 맞아서 거기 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구시가지 이렇게 거리거든요. 이렇게 시장도 이렇게 막 하고 있고 오늘 되게 뭔가 활발하네요.
근데 확실히 이 파는 메뉴들이 다 치즈랑 얇은 고기들, 말린 고기들, 그리고 뭐 빵들, 약간 이런 종류거든요. 다르면서도 신기하네요, 우리나라랑. 그래서 이렇게 지금 치트글로게라는 시계탑에 와 있습니다. 예상대로라면 이제 인형극 같은 그런 게 좀 시작돼야 돼요. 네, 이렇게 보면은 관광객들 엄청 많죠, 다들. 저도 이 중에 하나가 한번 되어 보겠습니다. <laughs> 어, 저 지금 베른에 굉장히 여러 번 와보면서 이걸 처음 봤는데, 어, 생각보다 기대를 많이 하고 봐서 그런지 별거 없긴 합니다. 그냥 워낙 유명하니까 뭐 보면 좋은데 뭐 굳이 안 봐도 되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시계탑 뒤에 이렇게 바로 도시면은 이런 거리가 있습니다. 여기를 이제 크람가세 거리라고 하는데, 옆에 막 상점들 있고 아까 봤던 것처럼 막 시장들, 상인들 있고 막 이런 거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스위스의 전통을 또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와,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너무 이쁘죠? 이 국기들이랑 저 국기들이랑 이렇게 시계탑이랑 분수대랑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 거리를 따라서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은 그 유명한 이제 곰공원 그쪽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갈 곳은 사실 아니고 그 근처에 또 이제 장미공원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에 가서 이 베른의 그 전망을 한번 이렇게 쫙 볼 수 있는 그런 곳이라서 지금 거기 먼저 갔다가 이렇게 곰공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에 대해서 말해보자면은 오월 중순 다 돼가는데 오늘 조금 햇볕이 있기는 한데 조금 쌀쌀합니다. 반팔 입으면은 아직 조금 쌀쌀하다, 춥다 이런 느낌 들 수도 있어요. 어, 이 다리를 따라서 오시면은 바로 이 곰공원이 뒤에 있어요. 근데 여기를 먼저 가지 마시고, 자, 이렇게 횡단보도만 이렇게 건너가지고 여기 오르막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오르막길만 이렇게 쭉 따라가지고 한 십 분 정도? 살짝 가팔라요, 이게. 그래서 아, 운동화 잘 신으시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이렇게 있잖아요.
아, 지금 벌써 조금씩 이제 숨 차는데 뭐 거의 다 왔습니다. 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와, 여기 대박이네. 저기, 저기 저희가 걸어왔던 거리 보이시죠? 자, 벌써 이제 다 올라왔는데요. 아까 봤었던 성당 저기 있고, 국회의사당 그, 건, 그 건물인 것 같죠? 그리고 아까 여기 이렇게 쭉 따라 걸어와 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이름이 장미공원인데 아직 오월이라서 장미가 필 그 시즌은 아니긴 하거든요. 지금은 그냥 오셔서 이 풍경 감상하는 거, 그거로 해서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장미공원에서 내려와 가지고 곰공원 여기를 한번 이제 둘러볼 거예요. 어, 지금 보니까 저렇게 사람들이 막 모여 있잖아요. 사람들이 저렇게 모여 있다는 거는 곰이 있다는 말이에요. 어, 보면 여기 두 마리 있고요. 한 마리는 아까 저쪽에 있었었는데, 그래서 오, 여기 오시면은 곰이랑 한번 어, 뭐 인증샷을 찍으시고, 그리고 보면은 여기 이렇게 레스토랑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아이스크림을 팔거든요. 노홍철님 유튜브에도 나왔던 곳인데 어, 블랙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을 팔아요. 그리고 이렇게 계단 통해 가지고 내려가 가지고 이렇게 공원 볼 수도 있거든요. 어, 강 구경도 할 겸 내려가 봅시다. 여기서 이렇게 네, 이렇게 시간 보내시다가 어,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다리가 되게 보기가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기념샷 한번 이렇게 남겨주시고, 아, 이 계단으로 가셔도 되는데 어, 그 이후에 만약에 볼 게 없어요. 그래서 이 반대쪽으로 저기 숲속 있잖아요. 저기로 한번 가볼 겁니다. 저기 산책로가 굉장히 이뻐요. 근데 대부분 한국 분들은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제가 안내해드리면서 어, 뭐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주 순조롭죠? 지금 시간이 대충 열두 시인데 저는 조금 빠릿빠릿하게 와가지고 그렇지 조금 여유있게 돌아다니시고 하시면 뭐 대충 한 시쯤 되실 거예요. 딱 좋은 시간입니다. 어, 네, 이런 식으로 되게 자연 친화적인 산책길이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여기 산책로를 강추드리냐면은 풀숲들 사이로 보이는 저런 이제 view들이 있잖아요. 이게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아이고, 하나도 안 보였구나. 이 성당 view가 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게 카메라로 보면은 조금 안 담길 것 같은데 반대쪽에서 바라보는 저 성당 view? 그래서 처음에 여기 왔을 때 되게 와, 이런 데가 이런 숨겨진 곳이 있었구나 하면서 어, 굉장히 놀랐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산책로를 나오면은 이렇게 그냥 쭉 따라서 걸으면은 지금 제가 있는 곳에 오시게 되는데요. 그럼 여기서 이제 뭐를 하냐? 스위스 별미 중 하나가 이제 호수 수영이에요. 스위스 호수 수영. 그래서 오월이면은 뭐 추울 수는 있는데 이제 수영을 못할 날씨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영장 가는 길이에요. 근데 이제 현지인들만 있는, 어, 약간 관광객들은 잘 모르는, 지금 제, 애초에 제가 있는 그 구역이 그 현지인들이 주로 생활하는 그 거주 구역이라서 어, 지금 그쪽에 있는 수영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아까 봤었던 그 국회의사당 보이죠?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동네로 여기 사람들 수영하는 데로 왔습니다. 다들 이렇게 수영복 입고 이렇게 다들 누워 있어요. 여기 수영장 이렇게 다이빙하는 데도 있고 라인들도 있고 저기 강물 따라가지고 막 수영하고 있는데 한번 어디로 오는지 한번 봅시다. 근데 다들 수영을 아직 안 하고 있네요. 저기 계단으로 올라오고 있네요. 음, 여기 계단이 이렇게 있는데 안전요원하고 여기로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강물 꽤 빠른데 지금? 이렇게 사람들 여유로워 보이지? 이거 안 하고는 못 배기겠는데요? 예. <laughs> 안 하고는 못 배기겠는데 이거? 자, 수영 마치고 나서 집에 들러서 쉬다가 여러분도 아마 수영하신 다음에 숙소 잠깐 가셔서 쉬시거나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이제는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갑니다.
피씨방 가서 천 원, 이천 원에 그 여섯 개씩 묶음으로 파는 그 만두 맛. 근데 여기서 사면 거의 이만 원, 만 오천 원? 만두는 조금 실망을 했는데 카레카츠는 그래도 괜찮네요. 아, 그래서 지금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시내 거리 그냥 이렇게 밤에 이렇게 구경해도 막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요. 관광객도 아직 꽤 여러 명 있고 뭐 현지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사람들 꽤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불 켜진 데 주변으로 이렇게 가시면은 어, 막 이렇게 막 위험하진 않을 겁니다. 근데 막 이렇게 노숙자들 있고 막 티네이저 있고 이런 데 가면 약간 위협 같은 거를 뭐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사람 많은데 잘 가시면 됩니다. 여기 아침에 온 거기 국회의사당 건물인데요. 밤 되면은 되게 이 조명들하고 해서 되게 멋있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보면은 진짜 멋있는데 아, 카메라가 참 아쉽네요. 어, 여기는 지금 여자친구 집 옥상인데 어, 여기서 이 국회의사당하고 저 성당 view가 되게 어, 이쁘게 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베른 일정 어, 당일치기로 어, 이렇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 뭐 제가 생각해가지고 어, 짜본 동선이니까 어, 참고해 주셨으면 되게 좋겠고, 뭐 저같이 약간 액티비티한 거 좋아하시고 걷는 거 좋아하시고 약간 이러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